구강 건강 관련 어렵거나 애매한 질문들 백 교수가 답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 한번 볼까요? 현재 유치가 빠지며 영구치가 나고 있는 초등 저학년 어린이입니다. 송곳니가 흔들려 집에서 발치하고 이틀 후 치과 정기검진을 갔는데 송곳니가 빨리 빠졌고 영구치는 아직 잇몸 안쪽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해요. 송곳니가 나올 때까지 옆 치아들이 송곳니가 나와야 할 자리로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공간 유지장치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공간 유지장치를 한다고 해서 그 자리에 치아가 바르게 날지는 또 장담할 수 없다고 하시는데, 송곳니가 빨리 나오면 장치를 제거해야 할 텐데 수십만 원을 들여서 유지장치를 하는 것이 맞는 걸까요? 그리고 유지장치를 알아보니 모양이 두 가지가 있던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자, 이런 질문 많이들 해주시는데요. 먼저는 왜 우리한테 유치가 있고 영구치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태어날 때에는 얼굴뼈가 작게 태어나서 점점점 커지죠. 그러니까 처음에 그 얼굴뼈가 작은 상태에서 큰 영구치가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먼저 조그만 유치가 있다가 좀 한 10년 정도 유치를 쓴 다음에는 점점점 얼굴이 커지니까 그에 맞게 영구치가 나오는 것이죠. 그럼 유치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음식을 섭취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일인데요. 나중에 영구치가 나올 때까지 공간을 일정하게 딱 유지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유치가 쭉 일을 하다가 자연스럽게 빠지고 영구치가 딱 나오면서 인수인계를 잘 해주면 좋을 텐데, 근데 인생 만사가 그렇듯이 모든 게 다 계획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가끔은 유치가 너무 늦게 빠지거나 또 많은 경우는 유치가 빨리 빠지는데요. 우리가 다시 한번 유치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첫 번째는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근데 우리가 보통 유치가 빨리 빠질 때 여러 개가 왕창 빨리 빠지진 않죠. 보통 한두 개가 빨리 빠지는데 이때는 사실 어린아이들이 음식을 먹는 데에 큰 지장이 가지는 않습니다. 잘 보면 애기들 뭐 우유도 먹고 엄마 젖도 먹고 그러한 이유식도 많이 먹고 그렇죠. 그래서 애기 때에는 이렇게 꽉꽉꽉 이렇게 씹는 그런 단단한 질긴 음식들을 많이 먹지는 않기 때문에 유치 한두 개가 빨리 빠진 거에 대해서는 음식을 섭취하는 데 크게 장애가 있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두 번째, 아까 유치의 목적 중에 두 번째가 뭐였죠? 영구치가 올라오기 전까지 공간을 이렇게 딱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유치가 빨리 빠져버리면요, 생각보다 주변에 있는 치아들이 유치가 빠진 공간으로 빨리 밀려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대략 한 달에 1mm까지도 옆에 치아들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마치 맛집 앞에 줄을 길게 쭉 늘어서 있다가 화장실을 가야 되거나 아니면 잠깐 일이 있어서 잠깐 내가 빠져나갔을 때 뒷사람들이 앞으로 쑥 밀려와서 마치 내가 있던 자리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처럼 유치가 빠진 채, 좀 빨리 빠진 채 방치돼 버리면 옆에 치아들이 금방 앞쪽으로 밀려오게 됩니다. 우리가 잠시 자리를 비우더라도 다른 사람은 보고 좀 서 있으라고 하거나 아니면 뭐 여건이 허락하면은 내 짐이나 이런 것들을 잠깐 그 자리에 놓는 것처럼 유치가 빨리 빠져버리게 되면요, 그 공간을 유지할 수 있는 유지장치를 하나 딱 끼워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공간 유지장치는 상황에 따라 다양한 형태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크게는 한 세네 가지 형태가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들이 모두 다 아이들한테 불편하지 않도록 잘 고안되어 있으니 다른 건 걱정하지 마시고 양치만 꾸준히 잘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정기적으로 치과에 잘 오게만 해주신다면은 사용상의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니, 그 유치가 빨리 빠지면 좀 어떠냐? 공간이 좀 닫히면 어떠냐? 그렇다고 아래에 있는 영구치가 못 올라오냐? 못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영구치아가 잇몸뼈 안에 갇혀가지고 성인이 돼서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많은 경우는 위에 가뜩이나 공간이 좀 좁아지다 보니까 영구치가 어쩔 수 없이 비집고 나오다가 애매한 위치에서, 제대로 된 위치가 아닌 이쁘지 않은 위치에서 나오는 경우들이 태반이에요. 그렇다 보면 또 나중에 교정 치료를 하든 여러 가지 후속 치료가 필요하게 되겠죠. 보통 우리가 공간 유지 장치를 부착하고서는 떼는 시기는 영구치아, 후속 영구치아의 머리가 잇몸 위로 조금 보이기 시작할 때입니다. 그때는 장치를 떼도 옆에 있는, 뒤에 있는 치아들이 빨리 앞쪽으로 밀려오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즉 후속 영구치아가 쓸 공간은 최대한 남겨놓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질문을 다시 풀어보면, 우리가 애기 치아가 유치가 빨리 빠졌는데 영구 치아가 나올 때까지 몇 달이나 남았는지 몇 년이 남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이게 질문이죠. 그렇죠? 우리가 보통 보면은 영구 치아가 올라올 때 여러 변수가 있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3개월에 1mm씩 올라온다고 합니다. 잇몸 뼈 안에서는 3개월에 1mm씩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잇몸 뼈가 3mm 정도가 남아있다. 그러면 영구치아가 잇몸뼈를 뚫는 데만 해도 9개월, 그 위로 조금 더 올라와서 잇몸 위로 보이는 데는 10개월, 11개월, 거의 1년 가까이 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인접치아, 옆에 있는 치아들이 금세 앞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이럴 때는 꼭 공간 유지 장치를 사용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봐서 우리가 영구 치아가 나오기 전까지 6개월 이상 남았다. 이럴 때는 유지 장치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네, 원장님들의 철학마다 사용하는 장치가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요. 장치의 기본 목적은요, 아이들이 최대한 덜 불편해하고 그 다음에 양치가 잘 되게, 그리고 쉽게 떨어지지 않게 만드는 것이 목적입니다. 장치들의 형태는 크게 세네 가지가 되는데 부분적인 곳에 사용하느냐 아니면 전체적으로 사용하느냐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구강 상태에 따라서 병원에서 이제 결정하는 거니까요. 그 상황에 대해서 잘 설명 들어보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치가 조그마냐 크냐에 따라서 비용 차이가 크게 난다거나 아이가 더 많이 불편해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면 일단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도 좀 귀찮고 비용도 조금 더 들고 시간도 소모하게 되니까 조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좀 꺼려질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문제를 인지하는 순간 최대한 빨리 개입을 해서 치료를 받는 것이 전체 시간도 줄이고 고생도 덜하고 비용도 덜 드는 비결입니다.